다들 반갑습니다. 자, 루피의 친구, 조로의 친구, 상대의 친구, 나미의 친구, 니코로빈의 친구, 초파의 친구, 우솝 한번 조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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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솝 한번 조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솝. 코가 이쁜 남자, 얘는 또 피노키오, 피, 피노키오. 우솝 어딨노? 내 친구 우솝 어디 숨어있노? 여기 있네. 저격왕 호피, 노노, 저격왕 우솝. 아둔, 플라임 다이얼. 자, 플라임 다이얼을 사용해 데미지를 입힙니다. 사로도비 아닌가? 자, 사로도비 장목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사로도비 장목이랑 너무나 똑같이 생겼는데 착각인가요? 혹시 저만의 착각인가요? 자, 들어가지고, 자, 플레임 다이얼, 플레임 다이얼 데미지 C. C 데미지가 있더라. 여기서 Q를 해주고, 자, 플레임 다이얼 일, 이, 삼, 사. 스톤 사조, 스톤 사조 맛있지. 스톤 사조 맛있다. 우선 이거는 킬 따주고. 자, 플레임 다이얼. 자, 플레임 다이얼이 둘 다 플레임 다이얼이네. 이름이 왜 똑같아요? 이름이 왜 똑같은지 정말로 궁금하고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세총 때리기. 세총? 에다바이 세총. 마, 세총을 무시하지 마라 말이다. 세총인데 왜 사정거리가 바로 앞에서 기공 때려지는 거지? 세총이면 여기서 여기 자, 원거리 공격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장거리 공격 들어가줘야 되는데, 음, 좋지 않아. 하나 바로 간다. 남자는 바로 간다. 남자는 바로 간다. 남자는 남자는 바로 달린다. 남자는 이바로나 바로 달린다. 홀 플레임 다이얼, 플레임 다이얼, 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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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임 다이얼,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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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하마리 먹게 이래 힘든 거 예술이니? 내 노지 아니야. 나 장재희야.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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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짝 흥분했죠? 흥분하고, 어, 이걸? 이걸 뭐야? 이 새끼 뭐야? 자, 파크리, 파크리를 방출합니다. 어, 마야, 그런 거래. 자, 올챙이, 아, 죄송합니다. 자, 들어가지고, 자, 무난하게 먹어주고, 인베르를 무난하게 먹어주는 빌드를 다 준다. 빌드에 빌드를 들어간다. 세총 빌드 바로 들어간다. 세총 빌드, 세총, 세총, 세총 빌드 들어갑니다. 세총. 자, 세총 빌드 들어가면 세총 빌드, 세총, 세총, 세총. 자, 기공, 세총, 플레임 다이얼. 자, 내 눈앞에 그 돌리지 마라. 얼로, 서로로로로, 파크리. 태어나자마자 죽이기. 자, 휴먼 드레이크를 방출합니다. 휴먼! 초특성, 휴먼 드레이크, 초특성, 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특성 휴먼 드레이크. 와, 존나 세다, 존나 세다, 존나 세다. 마, 마, 사종장이, 마, 사종장이 이래서도 되나? 정말로 이래서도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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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에도 마이 파크린. 와, 존나 세다. 와, 이래서도 되나? 파크린이랑 세총장이다. 세총으로 모든 걸 지배한다. 세총에 세총을 나간다. 남자의 남자를 아는 빨란. 자, 와조성, 하조성을 방출합니다. 초록성 휴먼 드레이크, 드레이크, 하조성? 하조성, 너 이 새끼 뭐 어떤 새끼인지 모르겠지만 한번 내가 조정해본다. 하조성, 자, 조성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성에 조성을 넣어간다.
조성이야, 조성을 더하는 플레이라. 플레이는 플레이 더하는 플레이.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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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자, 파고린. 아, 약하네. 자, 오, 이걸? <coughs> 파고린이 약하면 뒤에 걸로 간다. 어, 이게 더 센데? 나 그거 못 때린 거야. 너 그만 못 때린 거지. 콤보기 나간 건가? 아, 알스킬 나갔네. 큐를 썼는데 알이 나간 거지 뭐지? 하조성을 망설하면 데미지만 역시 하조성 강하고. 자, 전용템 한번 들어봅시다. 전용템. 자, 호피가 전달이 있는 옷으로 든든한 뿐만 아니라 몸을 가볍게 해주어도 방어력 이백오십 증가하고 이동속도가 백 증가합니다. 음. 자, 방어력 이백오십 증가, 이동속도 백 증가. 방어력 이백오십 증가, 이동속도 백 증가. 상당히 조금 애매한데 팔아줍니다. 왜? 필요 없으니까. 저딴 거 왜 삽니까? 저딴 거 살 필요 있습니까? 민캐한테 전화에 필요합니까? 방어력이 필요합니까? 민캐는 방어력이 필요하잖아요. 민첩 캐릭터는 방어력이 필요하지 않은 게 민첩 캐릭터입니다. Do you understand? <coughs> 초록색 휴먼 브레이커 휴먼 큐 한번 갈겨주고 파코린. 자, 이게 데미지가, 아, 근데 이게 존나 애매한 게 뭐냐? 존나 애매한 게 뭐냐? 임마가 힘 곱하기 데미지가 없어요. 힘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좀 그런 데서 상당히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느낌적인 느낌 살아있는 감정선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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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성장탄 잡는 살짝 거슬리는, 어, 존나 세다. 말도 안 되네. 자, 미안하다. 내 씨발 말 실수했다. 말 실수했다. 너 존나 세네. 너 존나 세네. 플레임 다이얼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자, 이 스킬이 금방금방 오기 때문에 성장탄에서 누구한테 밀리지 않을 자신이 있다는 거. 자, 내가 바로 롤로노와 조로가 아니고, 이 새끼 뭐지? 이 새끼 이름 뭐지? 이 새끼 플레이 뭐더라? 우리 우섭이 플레이 뭐였더라? 롤로노와 조. 자, 몽키디 루피 아니다. 자, 니코로빈 아니다. 자, 임마의 플레임이 뭐였지? 임마 플레이 뭐더라? 플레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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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임 뭐더라? 임마의 플레임이 뭐였죠, 님들? 임마의 플레임이 어떤 거였지? 플레임. 플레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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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임. 캡틴 우솝. 그 말은 그냥 우솝이. 아, 그냥 우솝이에요. 우솝 임마 진짜 이펙트 너무 벌레다. 이펙트 너무 벌레다. 자, 자기 이름도 없는 놈을 오랜만에 만나버렸다. 자, 데미지 만, 만, 삼만. 하조성 삼만이네. 하조성 삼만이 뭐야? 아마 안 사는 거잖아. 아, 하조성 삼만인데 왜 데미지가 약해 생각보다? 하조성 삼만인데 왜 데미지가 생각보다 약해? 이거를 자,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때려야지. 아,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는 보네, 대각샷. 임마가 조종할 때 대각샷이 정말 필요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는 걸 느끼는다. 아, 아, 근데 존나 애매한 게 로로아, 로로아, 입에 매였다. 조로. 내가 조로를 좋아하기 때문에 조로가 입에 매였나. 조로 까려하잖아. 자, 임마가 대각샷으로 때려야지. 자, 데미지가 많이 오르는 것 같네요. 대각샷. 대각에 대각을 당한다. 샷에 샷을 당하는 남자. 대각샷의 주인공.
내가 바로 캡틴 우솝이다. 나나나나나. 자, 안되겠다. 내가 이름 지어준다. 그러면 좋다. 내가 이름 지어준다. 이름 제일 깔끔한 게, 이름 깔끔한 게 뭐 있을까? 이름, 아, 노노노노노. 이름 깔끔한 게 뭐 있을까? 이름으로, 자, 지었을 때 이름 깔끔한 게, 자, 이름을 생각해라. 이름, 이름을 생각해라. 이름. 이름을 생각해라. 아, 미안해요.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때리, 때리, 때리지 마. 때리지 마세요. 이름을 생각했을 때 이름 제일 깔끔한 게, 이름 제일 깔끔한 게, 자, 우솝 이름 제일 깔끔한 게, 이름 제일 깔끔한 게 피노키오 우솝. 아, 씨발 너무 노잼이었다. 피노키오. 아, 이 새끼야. 씨발 니 대가리에 거북이 생각 안 나나? 마, 니 대가리 뭐 씨발 물총 들어온다. 거북이 생각 못하나? 니 대가리에 거북이 생각 못하나? 가고 당연 자자시고요. 자, 상대 더 크기 전에 이거 잡아야 되죠. 상대 더 크면 이거 답도 없습니다. 이거 상대 더 크면 답 없어요. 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네, 우솝. 뭔가 임팩트가 약해서 뭔 이름을 써도 이름에서 들어가지 않는다. 근데 부작이 될 수가 없다. 부작이 되려면 성립이 돼야 되는데 내가 때려본다, 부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일, 구, 프레임 좋고. 아, 이거 때리면 답도 없다. 와, 답도 없다. 존나 세다. 부 존나 세다. 와, 내 잘못했다. 미안해, 큰 잘못했다. 부야, 내 미안하다. 내 기공속도가 너무 느리다. 내 기공속도 너무 느리다. 어떡하노? 어, 존나 센데? 이거, 이거 대각선으로 때려야지 맛있네, 이거. 따세요. 따세요! 망설임 없어요! 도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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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돈. 자, 성장턴은 그래도 내가 제일 높겠죠. 왜? 나 스킬이 계속 계속 돌기 때문에 성장턴에서 누구한테 밀리지 않을 자신이 있다는 거. 그 남자 바로 자신감으로 하나로 먼저 온 남자라는 거. 바로 가다 플레임 좋고. 두들겨 말해 먹고 와살아요. 돌기 돌기 돌기. 마, 놈이라 개새끼야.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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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징가. 죄송합니다. 나중에 니 스바로 만든 드립 거부이 없나? 뭐 마징가 나오나 개새끼야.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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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율, 아이, 씨발, 그냥 뒤지세요. 그냥 뒤지세요. 그냥 뒤지세요. 그냥 뭐, 그게 드립니까? 니 대가리 속에 나올 수 있는 최고의 드립이야. 자, 바로 간다. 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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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늘, 아이, 씨발. 박 없다. 생각해보면 근데 박 없다. 진짜. 근데 막 없어요. 진짜 근데 막 없다. 내 대가리 속에 생각나는 게 아니고 진짜 막 없다. 말하는 단어에서 깔끔하게 제가 나올 수 있는 단어가 존재하지 않는다. 오, 마마무 괜찮네. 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무. 마마무 근데 음을 모르겠다. 음이 생각 안 난다. 제가 좀 음치라서 음이 생각 안 나네요. 이거 정말로 문제였어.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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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말을 생각했으면 마마무.
자, 들어가지고 소로롱 소로롱 송송. 자, 저도 스캠하고 싶었는데 부가 존나 센 거예요. 아, 진짜 나 끝내고 싶어서 지금 아까부터 바라고 있는데 부가 존나 센 거예요. 이거, 이거 내 문제야. 부가 존나 세요. 짭이다. 어, 이게 진짜다. 그렇지, 맞지? 이거 진짜지. 아, 짭이다. 자, 짭이라고 나 말씀드렸죠. 짭이라 말씀드렸죠. 앙낭낭낭낭낭낭낭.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제가, 제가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기억합니다. 매직이 서울 사람 맞아 말씀하시는데 저 토종 부산인인데요. 부산에 살고 부산에 태어나서 부산에 빛이 되는 남자. 이도 많이 소로롱 들어가지고 소로롱 들어가지고 소로롱 때려주고 소로롱 플레인다. 아, 근데 부 입맛 진짜 세다. 부 입맛 진짜. 자, 이거 잘하면 막타 뺏길 것 같은데. 이거 잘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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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매 들고 막타 뺏기는 설마 매직이 너 가능하나? 수정매 들고 막타 뺏기는 거 현실이가. 자, 생각 잘해라. 생각을 생각을 하나. 남자가 생각을 할 줄 아는 게 진짜 상남자라 빌드라 탔다. 자, 여기서 맞출 수 있는 템들은 자, 사주고 그건 두 개를 삽니다. 아, 그건 하나면 되겠다. 그건 두 개 사면 여기서 자, 삼 인 나중에 살 때 손 꼬일 수 있다. 그 손 꼬인 걸 최대한 배제시켰을 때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감당선을 최대한 만들어놨다고 자, 느낄 수 있는 감당선에서 자, 때려준다. 때려준다. 콤보에 콤보를 나온다. 남자 콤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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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보. 아직 아니다. 아직 아니다. 아직 아니다. 아직 아니다. 자, 미안하다. 잘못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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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건 사주고. 자, 갑니다. 콤보. 콤보에 콤보를 나온다. 어, 뭐야? 계속 한 방이야? 아, 정말 빼버릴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웃어서. 지지.